안녕하세요. 성지순례 길잡이 보나투어 김마태오입니다. 오늘 순례지는 마카오의 까모에스 공원입니다. 까모에스는 바스코 다가마가 인도 항로를 발견하기까지의 과정을 다룬 우스 루시아다스라는 대서사시를 썼습니다. 까모에스는 그의 위대한 서사시와 사후 출간된 서정시로 인해 포르투갈 문학과 브라질 문학에 불멸의 영향력을 끼친 대시인입니다. 마카오의 중심지 루아 데 산토 안토니오 거리에 있는 까모에스 공원은 마카오에서 살았던 포르투갈 국민시인 루이스 까모에스를 기려 만든 공원입니다. 마카오에 온 당시 그는 동인도 회사를 경영하던 친구 회사 옆에 자택을 마련하고 정원을 가꾸며 살았는데 그곳이 바로 까모에스 공원입니다. 천팔백삼십오 년에 영국이 철수하고 포르투갈 소유자가 포르투갈의 국민시인 루이스 까모에스 흉상 주변에 돌집을 세웠습니다. 돌집 앞쪽에 반얀나무들에 의해 그늘진 벤치가 있는 넓은 정원이 있으며 사람들은 자신들의 우리에 가둔 새들을 산책시키기 위해 이곳으로 가져오며 태극권 연습을 하거나 친구들과 만남을 갖습니다. 정원 입구에 포르투갈과 중국 사이에 수세기 걸친 오랜 우정을 상징하기 위해 특별히 제작된 포옹이란 제목의 동상 조각물이 있는 분수가 있습니다. 마카오에 허파랄 수 있는 까모에스 공원은 김대건, 최양업, 최방제, 조선인 신학생들이 이 공원을 산책하며 고향과 가족에 대한 향수를 달래곤 했을 것입니다. 특히 김대건과 최양업은 동기 최방제가 죽은 후에 밀란을 피해 마닐라로 갔다가 마카오로 되돌아온 후에, 그리고 아버지의 순교 소식을 들은 후에도 아마 이 공원에서 동기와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토해냈을 것입니다. 까모에스 공원 안쪽에는 성 김대건 신부 동상이 우뚝 서 있습니다. 갓을 쓰고 도포 차림에 영대를 걸친 성 김대건 신부는 심장이 있는 왼쪽 가슴에 성서를 품고 오른손으로 축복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국 주교회의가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 시성을 기념해 조각가 김세중 씨에게 성인상 제작을 의뢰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사일 이곳에 제막했습니다. 지금까지 보나투어 김마태였습니다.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품격 있는 순례를 위한 준비는 나홀로 집에서 성지순례.